예, 오늘부터 한 일주일 넘게 아가서를 함께 보게 됩니다. 아가서 설교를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예, 저도 아가서 설교를 한 두세 번 했던 것 같은데 본문이 사실은 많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잘 안 하는 성경입니다. 그 중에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오늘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1절을 한번 좀 먼저 볼까요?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솔로몬의 아가라.
솔로몬의 아가라.
이것부터 먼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의입니다. 아가. 아가라는 말은 뭐냐면 이 원어상으로 보면은 노래들 중에 노래, 최고의 노래를 뜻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기를 아가, 그러니까 아름다운 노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게 왜 노래 중에 노래고 아름다운 노래인가? 이 전체적인 이야기가 보면 남녀 간의 사랑, 애정을 다루고 있는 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남녀는 도대체 누군가 생각을 했었을 때 솔로몬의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솔로몬이 경험했던 혹은 솔로몬이 쓴 솔로몬을 위한, 이게 다 여기에 해당되는 말이 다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글을 솔로몬이 진짜 썼는지 아니면 솔로몬에 관계된 사람이 썼는지 아니면 솔로몬의 부인이 썼는지 잘 모릅니다. 잘 모르지만 솔로몬의 사랑 이야기나 솔로몬이 엮은 사랑 이야기일 것이다 라고 이제 추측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제일 문제다. 왜냐? 도대체 이거를, 이런 남녀 간의 사랑의 이야기를 그리고 이 낯뜨거운 이야기의 표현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를 우리가 지금 몇천 년 후에 보니까 뭐 잘 모르지만 이 당시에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은 낯이 굉장히 뜨거웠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일종의 연령 제한이 있었어요. 유대인들 중에. 연령이 몇 살이었냐면 30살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30이 되기 전까지 이 시를 못 읽었어요. 30이 되고 나서야 이 시를 읽었다는 것은 결혼도 하고 인생도 살아보고 어느 정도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수준이 되었을 때 이 시를 읽게 만들었거든요. 이제 그렇다면 여기에 나온 이제 노골적인 표현들이 사실은 거룩한 성경과 어울리냐, 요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애매한 싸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그 루터 같은 경우도 그랬고요. 성경 66권에서 아가서를 뺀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가서가 왜 성경에 필요하냐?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 노골적인 애정 표현을 왜 우리가 성경에서 읽어야 되느냐? 이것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아가서가 성경에서 잠깐 나갔다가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가서를 성경 안에서 읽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했었을 때 이것을 이제 비유적으로, 이걸 알레고리라고 그러는데요. 비유적으로 읽기 시작을 하면서 아, 이건 좀 은혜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제 아가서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쉽게 설명 이렇게 하는 건데 남자가 있어요. 솔로몬으로 추정되죠. 그리고 여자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약혼자인 거죠. 이것을 그냥 단순한 남녀 간의 관계로 여기지를 않고 남자는 하나님을 뜻하고 이 여자는 이스라엘 백성을 뜻한다. 이렇게 읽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래서 이 남자가 이 여자를 향해서 굉장히 구애를 하고 뜨거운 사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토록 뜨겁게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기 위해서 이러한 애정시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다. 이렇게 읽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신약 시대로 넘어와서 어떻게 변하냐면 이제 바울이 에베소서를 보면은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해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거를 이제 유비시키죠. 그래서 어떻게 말을 하냐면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한 것 같이, 그리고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순종한 것 같이, 남편은 아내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고 따르고, 이렇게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유비시켜요. 그래서 그것을 아가서에 그대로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라고 이 아가서의 애정을 읽었는데 이것을 신약시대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를 사랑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이제 읽기 시작합니다. 이러면서 야, 이 노골적인 표현들은 야, 이렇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 교회를 사랑하셔 이러면서 그거를 좀 순화시키면서 승화시키면서 읽기 시작을 했어요. 요게 언제까지냐면은 19세기까지입니다. 그런데 19세기 이후로 이 성경을 이제 제대로 다 파악하기 시작하고 성경을 계속 보기 시작하면서 이게 꼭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게 이제 지배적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논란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최근에는 어떻게 돌아갔냐? 앞만 봐도 이게 굳이 남녀 간의 사랑의 시를 억지로 끼워 맞춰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혹은 그리스도와 교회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고 이렇게 사랑을 바라보고 이렇게 사랑을 이야기하는 시로 읽을 필요가 있냐는 거죠.
애초에 하나님께서 이 아가서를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유가 꼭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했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 제람바즈 교수님이라는 이제 분이 계시고, 이분이 이제 국제 라브리 선교 이제 대표신데, 한국에 이제 세미나 특강을 오셨어요. 한 이틀 정도 하던 특강이었는데 아가서를 한다고 그래서 제가 아가서를 가르쳐 주시는 교회가 없어요. 학교가 없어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아가서는 전 배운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배우려고 일부러 갔어요. 가서 배웠는데 그분에 의해서 최신판 따끈따끈한 아가서의 해석을 이제 듣게 됐는데, 그게 뭐였냐면 이건 그냥 남녀 간의 사랑 얘기다라고 요즘에는 읽어요. 그럼 이제 또 다시 질문하는 거죠. 남녀 간의 사랑 얘기를 왜 굳이 성경에서 우리가 읽어야 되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성경에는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이야기도 나타나 있지만 사람과 사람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죠? 그 중에 대표적인 이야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룻기를 보세요. 룻기. 그렇죠? 룻기를 보면은 하나님이란 얘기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사람과 사람의 얘기만 나타나요. 그 사람과 사람의 얘기가 어떤 얘기입니까? 룻이라는 여자가 있는데 이 여자가 모압 여자고 이 여자가 과부인데, 그 모압 여자가 자기 그 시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일부러 베들레헴까지 와서 그 시어머니를 먹여 살리는 것, 그 모습을 보면서 보아스라는 남자가 기특히 여겨서 그 집안을 다시 일으켜주고 룻하고 결혼을 해서 그 가문을 다시 이어주고, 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은혜를 받습니다. 사람과 사람의 이야기니까요. 근데 사람과 사람의 이야기를 보면서 왜 은혜를 받느냐? 사람과 사람이 있는데 사람과 사람이 보통 하는 행동을 안 하고 안 하는 행동을 해서 은혜스럽죠. 그 당시에는 룻의 시대는 어떤 시대였냐면 서로가 등쳐먹고 서로가 배신하고 서로가 싸우고 서로가 자기에게 이기적인 것으로 사람을 해치는 시대였거든요. 사사의 시대였습니다. 근데 그 시대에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이기적이고 파괴적인 인간관계를 하는데 룻하고 보아스는 어떤 관계를 했습니까? 서로 은혜의 관계가 돼요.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그 자리에 머물고 그 자리에 머문 그 여인을 다시 은혜로 도와주고 그에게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룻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룻기 이 짧은 속에서 보면은 저는 굉장히 그 인간의 유토피아를 봅니다. 왜냐면 야, 진짜 인간이 인간다우면 하나님의 마음을 담은 그런 인간이 되면 이러한 사회가 될 수 있겠구나. 저는 그걸 보고 참 은혜를 많이 받거든요. 그러면 그 룻기의 이야기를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면 이런 건데, 남자와 여자의 애정의 문제가 우리는 저속하다고 생각할 수 있고 우리는 굉장히 그것을 애매하다고 혹은 뭐 가치가 없다고 낮춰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그런데요, 그걸 잘 생각해보면 이 세상의 남자와 여자의 사랑이 그만큼 값싼 사랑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진짜 제대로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하고 남자와 여자가 진짜 제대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된다면 이것만큼 은혜로운 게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상이 왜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까? 우리는 죄 지어서 이 모양 이 꼴이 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맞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져서 이 모양 이 꼴이 됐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나서 인간이 어떻게 망가지는지, 인간의 세상이 어떻게 망가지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어떻게 망가졌습니까? 하나님께서 막 찾으실 때 아담과 하와가 어디 있었습니까? 수풀에 숨어 있었어요. 그 수풀에 숨어 있었을 때 아담과 하와가 뭘 했죠? 가죽 옷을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예, 나뭇잎 옷을, 최초의 패션이죠. <laughs> 나뭇잎 옷을 가렸어요. 그리고 서로를 부끄러워했습니다. 최초에 나타난 인간의 죄로 인한 타락이 뭐냐면 부끄러움입니다. 서로의 서로의 모습을 보고 부끄러워하는 모습. 내가 부끄러운 건 오히려 염치가 되는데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수치스럽게 여기는 게 인간의 모습이었어요. 남녀의 관계가 그렇게 갈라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추궁을 하셨죠. 야, 너 왜 내가 먹지 말라는 선악과 먹었어? 그랬더니 아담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보내주신 재가 갖다 줘서 먹었어요. 누구를 탓했죠? 하와를 탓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죄 짓고 나서 인간의 사이에서, 남녀의 관계에서, 부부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그 균열이라는 것은 서로가 서로를 부끄럽게 여기고 또한 서로가 서로를 탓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남녀의 사랑이 깨졌었을 때 모든 죄악의 모습이 드러나게 돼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거는 지금도 동일하게 나타나죠. 한때 굉장히 뜨겁게 사랑하였던 그 사랑이 우리가 엔돌핀도 없어지고 뭐도 없어지고 다 없어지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의 민낯이 보이지 않습니까? 민낯이 보이면 어떻게 되죠? 그 모습이 마음에 안 들죠. 부끄럽죠. 그리고 그 모습을 좀 바꾸고 싶죠. 그러니까 싸우기 시작하죠. 이 남녀 간의 관계가 그렇게 싸우기 시작하죠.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주도권 싸움 시작하죠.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심지어는 치약 짜는 문제도 중간부터 짤 거냐, 뒤에서부터 짤 거냐, 이 주도권 문제를 시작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죠. 남녀의 문제가 어떻게 됩니까? 뭐가 있으면은 다 네 탓이야. 다 네 탓이야. 병에 걸려도 네 탓, 사업이한테도 네 탓, 다 네 탓이에요. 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그게 저도 참 그런 어리석은 짓을 했는데 그렇게 욕해봤자 결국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잖아요. 가족인데, 부부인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남녀의 사랑의 극치, 남녀의 사랑의 진수, 남녀의 사랑의 제대로 된 모델을 우리가 발견을 하면 그것만큼 아름다운 게 세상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가서의 귀중함은 사실은 그거예요. 이 남녀의 사랑의 진수, 그것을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한번 고민해 보게 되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통해서 사랑은 결국 한 가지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결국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는 사랑이에요. 그걸 성경에서는 사랑은 하나라고 얘기합니다. 아, 남녀의 사랑은 곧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고, 남녀의 사랑은 곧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는 이 사랑과 동일한 사랑이구나. 보통 사람들은 이거를 갈라요. 남녀의 사랑, 부부간의 그 사랑 말고 또 우정, 그리고 무슨 부모의 사랑, 이렇게 사랑을 세네 가지로 나누거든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안 나눠요. 사랑은 그냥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로 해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가 똑같이 사랑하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럼 그 서로 사랑 아래에 최초에 우리가 사랑해야 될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우리의 가족이죠. 남편이고 아내예요. 바로 그런 모습으로 오늘 말씀을 읽기를 시작을 하면은 진정한 사랑의 모습, 어떤 모습일까? 또 반대로 진정한 사랑을 방해하는 것은 또 어떠한 장애인가? 또한 진정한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과정을 겪어야 되는가? 이 얘기를 아가서에서 찾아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을 거기서 느끼셔도 좋고, 아니면 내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야 될 숙제를 한번 고민해도 좋고, 그러기 위해서 아가서가 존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전 지식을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 이 아가서의 전체적인 얘기가 뭘까요? 이 전체적인 얘기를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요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우리 함께 우리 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 7절입니다. 2장 7절 시작. 예루살렘 딸들아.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지금 뭐 이게 뭔 소린가 싶은데 <laughs> 이런 건데요. 그 남녀가 있어요. 근데 이 남녀가 아직 결혼한 사이가 아니에요. 약혼 기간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에서 약혼 기간은 우리하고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옛날에 약혼을 왜 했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스라엘은 해야 될 꼭 이유가 있었습니다. 약혼을 하고 결혼하기까지의 기간이 얼마나 걸렸냐면은 1년이 걸립니다. 최소. 왜 1년이 걸리냐? 약혼을 하고 나서 남자는 가서 열심히 뭘 하냐면은 집을 준비합니다. 같이 살 집을. 그게 1년이에요. 1년. 그리고 여자는 뭘 하냐면 그 남편과 함께 잘 살기 위해서 자신의 수양을 하죠. 그리고 남편을 기다리고 신실한 마음을 확인하고, 그래서 나중에 신랑이 오죠. 장가 옵니다. 장가 들러오죠. 그리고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어떻게 합니까? 집을 가죠. 요게 이스라엘의 문화에 1년이 걸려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어머니 아버지였던 마리아와 이 요셉도 정혼 기간에 그 해프닝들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 1년의 기간 안에 서로를 확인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솔로몬의 이 아가에 나타난 남녀도 지금 사실은 정혼 기간, 약혼 기간에 쓴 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남녀의 이 약혼 기간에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과정 속에서 오해도 하고 또 애를 태우기도 하고, 또한 오늘 7절에서 보는 것처럼 그러한 사랑을 기다리면서 절제하고 그 마음속의 사랑을 배려하는 그런 이야기가 이 전체적인 이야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이야기의 끝이 어떻게 끝나냐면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자기 집으로, 그 모략의 산이라고 그러는데 집으로 데려가는 그 마지막 열린 결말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요 얘기가 이제 전체적인 이야기고요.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이들이 이러한 사랑의 기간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요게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관전 포인트인데, 오늘 우리가 읽을 1장과 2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한 가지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 우리 함께 우리 5절의 말씀을 읽고 또 해석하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죠. 5절입니다. 1장 5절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5절이요. 1장 5절 시작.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이 여인이 이제 뭐 술람미 여인 이렇게 얘기하나요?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나, 이 남자가 만일에 솔로몬이라면 솔로몬은 왕이거나 아니면 왕이 될 사람이었겠죠. 그러면 이 여인은 최소한 뭐 귀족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의 직업, 이 여인의 상태가 뭐냐면 양치기입니다. <laughs> 이게 뭐냐면 오늘날로 따지면 양치기가 어떤 직업에 해당되냐면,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직업을 비하한다고 뭐라 그러실 텐데 뭐 어쩔 수 없죠. 예. 딱 맞는 게 제가 어제 생각을 해보니까 그 편의점 알바라고 보면 됩니다. <laughs> 딱 맞아요, 그게. 왜냐면은 이제 그 집에서 제일 어리거나 아니면은 좀 힘이 조금 딸리거나 이런 친구들을 양치기로 보냈어요. 그래서 좀 이 일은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니까 넌 이거 일단 하다가 나중에 올려줄게, 이런 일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요즘에 편의점 알바를 하려면 또 뭐 제가 얘기 듣기로는 또 하늘의 별 따기라 요즘 또 어렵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그나마 이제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뭐 다윗처럼 뭐 그 집안에서 제일 좀 어렸나 보죠. 그래서 양을 치러 들판에 나간 거예요. 그럼 양 치러 들판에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뭐 그 당시에 선크림 있었어요? 뭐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죠? 뭐죠? 얼굴이 다 시커멓게 타죠. 네. 그리고 얼굴이 거칠거칠해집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뭐냐면, 야, 내가 검다. 그리고 내 얼굴이 게달의 장막 같아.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거칠거칠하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6절에 이것을 좀 더 자세히 얘기하는데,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그죠? 그러면은 이 여인은 뭐 이뻤는지 안 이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남자가 신랑 될 사람이 솔로몬이라면 뭐 이거는 뭐 그 당시에 최고의 이 계급인데 이 사람하고 비할 수 없는 하찮은 사람인 거예요, 이 여인이. 그럼 우리 생각에 보세요. 아주 쉽게 이것도 뭐 여러분 기분 나빠하실 수 있지만 어쩔 수가 없죠. 뭐 그냥 강남에서 무슨 파워 뭐 되게 좋은 아파트 뭐 래미안 뭐 프레스티지 뭐 이런데 집이 뭐 100억 거의 가까이 되는 그런 데 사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가 다 뭐 사짜고 막 이런, 아니면 뭐 재벌이라고 쳐봅시다. 이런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저기 뭐 산구석에 사는 그 여자한테 반해갖고 아빠 아버지 난 이 여자랑 결혼할 거예요. 아버지 난 이 여자 없이는 못 살아. 이렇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보통 우리 그 드라마 보면 이런 거 많잖아요. 우리 많이 보잖아요. 그냥 신기하니까 보죠. 그런 일이 잘 없으니까. 그러면 이게 말이 되겠어요? 급이 다른데? 그런데 웃긴 게 여기는 말이 돼요. 지금 이렇게 얼굴도 검고 얼굴도 굉장히 거칠거칠하고 그리고 굉장히 신분상으로도 말이 안 되는 이 여자를 솔로몬이라는 이 남자로 추정되는 이 사람이 엄청 사랑하고 찾아오고 애를 태우고. 그런데 여러분, 현실 세계도 이런 얘기들이 있죠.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이게 사랑이죠. 진짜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진짜 사랑은 모든 것을 다 뛰어넘어요. 경계를. 그러면은 이 사랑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비유를 해본다면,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도 말도 안 되고 이게 뭐 죄도 많이 짓고 뭐 엉망진창이고 내 주위에는 더 좀 멀쩡하게 사는 사람이 많은데 왜 나 같은 사람을 이렇게 구원하셔서. 그게 사랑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또 우리를 계산치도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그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그 사랑인데, 오늘 이 남녀 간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그걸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한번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보세요. 여러분은 뭐 연애를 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불탔던 그 시절, 이유가 있어서 그랬습니까? 사랑엔 이유가 없어요. 예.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도 그렇게 누군가를 사랑하기 원하신다. 여러분, 그 마음을 품으시고 오늘도 주의 사랑으로 하루하루를 이겨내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